하악 우측 제일 소구치를 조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치간의 길이는 팔 점 오죠. 팔 점 오. 근원신경은 칠. 칠. 그 다음 순설경은 칠 점 오입니다. 네. 그럼 삼 등분 해서 최대 풍융부를 표기하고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등분, 삼 등분, 네 개의 면에 삼 등분을 하시고 가운데 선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최대 풍융부를 표시해 볼까요? 먼저 협측에는 치경 삼분의 일, 근심면은 교합 삼분의 일과 중앙 삼분의 일의 경계인데 조금 협측 쪽에 있죠. 그 다음 설측은 중앙 삼분의 일, 그 다음 근심 쪽은 교합 삼분의 일과 중앙 삼분의 일에서 조금 중앙 쪽에 있습니다. 네, 그럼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악 우측 제일 소구치는 정중선을 기준으로 해서 근심 쪽에 교두정이 위치하는데, 그림 따라 최대 풍융부를 따라가고 그림을 그립니다. 최대 풍융부까지 갔다가 돌아오고요. 설측에는 교두정이 근심 쪽에 있죠. 한 삼 등분 선에서 교두정이 형성해서 삼 등분 선에서 연결되는 점과 정중선에서 다시 이중선으로 연결되는 이 점, 이 교차점에 교두정을 두시고요. 최대 풍융부까지 내려오시고 모양 자체는 여기서부터 비스듬하게 최대 풍융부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인접면을 보시게 되면 협측 쪽에 영 점 오 기준으로 교두정을 형성하시고 협측 쪽으로 해서 최대 평행부가 치경 삼분의 일까지 넘어갑니다. 설측 쪽은 이 설측 반부를 기준으로 했을 때 반 정도 기준으로 내려오는데, 교두정 자체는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해서 반 정도 되는 높이까지 교두정이 형성됩니다. 이 사분의 일 지점이 교두정의 반이기 때문에 이 반의 반을 줘서 최대 평행부 설측 중앙 삼분의 일이죠. 까지 형성하시고, 여기서 교두정이 이 반부까지 사분의 일 부분이죠. 반부까지 가시고 협측 교두정도 이렇게 형성하시면 여기가 교합면에서 봤을 때는 협측 쪽, 여기서 요만큼이 설측 쪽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그림을 그려야 되겠죠. 먼저 영 점 오 앞으로 해서 협측 쪽으로 최대 평행부로 내려오시고요. 꺾이고 그 다음 반을 기준으로 또 교합평면으로 반을 기준으로 했을 때 교두정 부분의 높이가 형성되고요. 교두정에서부터 중앙 삼분의 일까지 왔다가 꺾어주시고 교두정에서 표시된 높이만큼 교합면이 내려오고 꺾어줍니다. 그러면 라인 한번 그려볼까요? 교합면에서 봤을 때 교두정들을 연결해 주시고 설측 교두정도 연결을 하시겠습니다. 그 다음 이 판이 중심 그루브 위치가 되겠네요. 그러면 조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교두정에서부터 최대 평행부까지. 최대 평행부는 치경 삼분의 일이죠. 설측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설측은 중앙 삼분의 일. 삭제를 하시게 되면 거침없이 자신감 있게 삭제를 해주시고 최대 평행부까지는 도면에 그린 것처럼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치경 삼분의 일에서부터 치경선까지는 또 오목하게 들어가게끔 삭제를 해주시고요. 설측을 보시면 먼저 높이를 맞춰주시고 교두정과 교두정의 높이를 맞춰주시고 교두정을 라인을 연결하고 중심구의 라인을 연결합니다. 그래서 먼저 설측부터 보시면 교두정에서부터 중앙 삼분의 일까지 삭제를 해주시고요. 치경까지 자연스럽게 삭제를 해주십니다. 그 다음 교두 반부, 교두정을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조심스럽게 삭제를 해주시고요. 설측도 교합 평면을 생각해서 교합 평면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런 모양이 일차적으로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다시 중심선을 그리시고 mesial 쪽에 팁을 형성하고 최대평부 쪽으로, 최대평부가 있죠? 최대평부 쪽으로 형성해서 치은 치경까지 내려오시고 또 교두정에서부터 최대평부까지 가셔서 최대평부에서 내려오시면 됩니다. 설측 교두도 보시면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삼 등분을 하시고 이 삼 등분의 교두정 선을 보시고 최대평부까지 내려와야 되겠죠? 내려와서 꺾으시고 그 다음 최대평부까지 내려오셔서 꺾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교두정에서부터 삭제를 하시고요. 치경 라인 최대평부 밑으로 삭제를 하시면 되겠네요. 반대편도 최대평부 밑으로 삭제를 하시고 협측도 자연스럽게 교두를 형성하시고 최대 풍융분 지켜주시고 지은선으로 해서금 형태가 형성되도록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 형성이 되겠네요. 다음은 반부를 형성하겠죠. 늘 하던 대로 원심 반부와 근심 반부를 형성하시고요. 설측도 조금 부드러운 각으로 최대 풍융부를 살려주면서 라인의 풍융도를 형성합니다. 그 다음 U-shape을 만들어서 최대 풍융부를 형성하고요. 설측도 동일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 각진 부분들을 좀 부드럽게 삭제를 해볼게요.
네, 형태가 형성되면 교합면을 볼 건데요. 교합면에는 삼각융선이 존재하고요. 네, 이 삼각융선이 교두정에서부터 내려오겠죠. 그 다음 보조융선 형성하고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교두정이 여기 삼분의 일 지점에 있죠. 교두정에 맞게끔 사각융선을 또 형성하시고요. 면적의 풍형도는 오히려 원심 쪽이 좀 더 발달되어 있지만 교두정 자체는 근심 쪽에 조금 더 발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각융선 형성하실 때는 면적과 상관없이 근심 쪽으로 라인을 잡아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심 변형융선은 제이 소구치와 인접하기 때문에 면적을 조금 더 넓게끔 발달을 시켜주시고요. 근심 쪽은 견치랑 닿기 때문에 라인을 형성할 때 너무 높지 않도록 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진 부분들도 이제 좀 더 부드럽게 최대 평형부는 최소한으로 건드려 주시고 각진 부분들을 마지막으로 잡아준다고 생각하시고 잡아주시겠습니다. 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 교합면도 그려보시고 최대 평형부도 그려보겠습니다. 그렸고 교합 평면도 이렇게 라인이 형성되어 있고요. 상악능선도 형성이 되어 있네요. 소구치의 옆면구를 잡아주시고 협측으로 라인을 다시 그려보면 최대 평형부와 교두에 있는 선, 선이 자연스럽게 형성되게 하시고, 이쪽 면이 교두는 낮지만 더 불룩하게 형성을 하셔야 되고, 여기는 교두는 높지만 조금 풍융도는 좀 떨어지게끔 형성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라인을 그어볼게요. 최대 풍융부, 여기 협측에 융선과 근원심 쪽에 있는 융선들이 발달이 되고요. 그 다음 교합평면과 교두 융선의 라인들을 체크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잇몸을 정리하겠습니다. 잇몸은 한 번에 수직으로 내려주시고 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 교합 라인, 최대 풍융부 라인, 협면 융선 라인, 설면 융선 라인입니다. 상악 융선이 이렇게 있고요.
네. 협면, 근심면, 설면, 원심면, 그리고 교합면입니다. 네, 이상으로 하악 우측 제일 소구치 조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